우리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시월 이일 수요일 큐티아이 열왕기하 십칠 장 십오 절 말씀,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어요 라는 이야기예요. 그림을 보세요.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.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곳곳에 가짜 신을 예배할 집을 지었대요. 하나님이 여러 번 돌이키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더 하나님께 등을 돌렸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 나중에 진짜 어쩌려고 그래요. 눈에 보이지 않고 손으로 만질 수 없는 하나님은 우리와 무엇으로 함께 하실까요? 글자를 쓰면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. 하나님의 말씀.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축복을 받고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어요. 잊지 마세요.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는 방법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큐티아이 하고 성경 말씀 읽고 예배도 잘 드리는 거예요. 알았죠? 자, 한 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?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게요. 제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